아, 밀어가지고 그래. 저는 오늘 국민 한 분 한 분의 꿈이 이루어지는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해 저의 모든 것을 바치겠다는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. 저 박근혜 이번 십팔 대 대통령 선거 출마를 선언합니다. 지금 우리가 겪는 위기도 저와 국민 여러분이 함께 노력하고 하나하나 신뢰의 탑을 쌓아나간다면 다시 한번 기적의 승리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. 신뢰라는 무형의 사회적 자본이 국가 발전의 핵심 동력이 될 수 있는 사회를 국민 여러분과 함께 반드시 만들어 가겠습니다. 국민 여러분, 저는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있는 나라를 만들고 싶습니다. 저는 꿈이란 마음속에 씨앗을 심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. 씨앗이 없는 땅에 물 주고 거름 주고 그렇게 한들 무슨 의미가 있으며 나중에 무엇을 수확할 수 있겠습니까? 마음에 씨앗인 꿈이 있어야만 열정과 창의력이 샘솟고 어려움도 이겨낼 힘을 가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. 저는 국민 여러분의 마음속에 꿈을 심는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. 그 꿈을 이어갈 수 있도록 지원하는 정부를 만들고 싶습니다. 국민들이 꿈으로만 가졌던 행복한 삶을 실제로 이룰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대통령이 되고 싶습니다. 국민 여러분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입니다. 사랑하는 조국 대한민국과 국민 여러분을 위해 앞으로 머나먼 길 끝까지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. 그 길을 함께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